네, 오늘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네, 우리 삶에 이 고난, 고통, 염려, 두려움이라는 이 주제들은 참 끊이지 않고 떠나지 않는 그런 주제들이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삶을 사시면서 어떤 것을 더 느끼는 것 같습니까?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이 내 인생에 더 많이 차지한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면 두려움, 염려, 불안, 걱정, 고난 이런 주제들이 내 삶에 더 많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앞서 말씀을 드린 것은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주제들이고 실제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이 대부분이 아닐까 할 정도로 우리 삶이 녹록치 않은 그런 모습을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또 더군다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또 교회를 다니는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기쁨과 감사보다는 두려움과 염려, 걱정이 여전히 많다는 것은 또 참 아이러니하고 우리를 혼란케 하는 그런 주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습니까? 여전히 내 삶에는 기쁨과 염려 사이에서 어느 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안 믿고 또 우리가 의지가 강하고 아니고 떠나서 우리 인생이라는 그 자체가 이 고난의 시간으로 채워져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꼭 고난과 염려를 운명이라고 말할 정도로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삶의 모습이 그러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나만의 문제가 아니고 모든 이 땅을 살다가 간 모든 사람들, 또 앞으로 올 모든 생명들의 모든 공통된 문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이 상대적으로 더 있냐 없냐 이것을 갖고 우리가 따질 것이 아니라 우리는 신앙 안에서 이러한 고난과 고통의 주제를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우리 해석을 하고 어떻게 이것을 우리가 헤쳐나갈 것인가, 이겨나갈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함께 고민하는 것이 지혜로운 성도들의 모습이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여러 가지 모습으로 외적인 내적인 모습으로 고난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이런 시간들 속에서 우리는 믿음을 어떻게 사용하고 우리의 믿음으로 이런 상황들을 어떻게 이겨나갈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그런 영적인 과제, 숙제 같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숙제들을 느끼신다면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 잘 안 했지만 이제는 열심히 숙제를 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또 그런 생각도 하게 되거든요. 이 베드로 전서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 베드로는 이 베드로전서에서 참 많은 좀 주옥 같은 말씀들 속에서도 고난, 고통, 염려, 두려움 이런 주제를 굉장히 많이 다룹니다. 이게 좀 특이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걸까 할 정도로 고난과 염려, 고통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데, 오늘 본문뿐만이 아니라 1장 6절에 보게 되면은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다. 시험과 근심이라는 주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3장 16절에 보게 되면 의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고난받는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 8절과 9절에 보게 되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하면서 고난이라는 주제를 말해줍니다. 그러면서 믿음에 굳건하게 해서 대적하고 싸우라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죠. 베드로 사도가 왜 이렇게 고난이라는 또 염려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을까? 그죠? 그것은 베드로 자신이 늘 불안한 상태에 있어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베드로 사도가 이 글을 쓰고 또 사역을 했을 그 당시를 어느 시점으로 보게 되냐면 네로 황제와 도미티안 황제 시대로 봅니다. 그렇게 본다면 AD 한 60년에서 100년경 사이를 보게 되는 거죠. 그 당시는 팍스 로마나라고 하지만은 기독교가 엄청나게 박해를 받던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인지 대충 짐작이 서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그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데 유대인들도 힘든데 기독교인들은 얼마나 더 힘들겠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 사회 속에서 유대인들로 말미암는 핍박도 있고 로마 세계로부터 받는 그 핍박도, 그러니까 이 차별적인 모습이 너무나도 많았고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고 굉장히 불의한 일들도 수시로 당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 또 우리가 알다시피 그 경기장, 그죠? 그 당시의 경기장에서 그 사자들에게 찢겨 죽기도 하고 또는 뭐 화형을 당하기도 하고 이런 모습도 굉장히 많고, 또 로마가 불탔다고 했잖아요. 로마가 불탈 때에 불을 질렀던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렇게 억울한 누명을 또 쓰기도 하고 하면서 온갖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고난과 핍박이 넘쳐나던 시대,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그 백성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믿음을 새롭게 하고 그 순간들을 이겨내고 지켜내도록 권면하는 말씀, 그런 시대적 배경 속에서 이 말씀을 보니까 아, 이 말씀들이 이해가 되고 와닿는 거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기독교 신앙을 가졌다고 해서 이런 고통을 받고 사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는 좀 더 간절하게 다가오지 않는 그런 주제가 될 수도 있겠다. 그죠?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독교가 핍박을 받는다 이런 말을 하던데 이건 우리 기독교 신앙 때문에 핍박을 받는 것은 아니죠. 교회가 잘못했기 때문에 비난을 받는 그런 모습이 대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모습은 뭘까? 도리어 우리 사회를 가만히 보게 되면은 사회 곳곳에 그리스도인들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사회를 살고 있는 겁니다. 경제, 정치, 또 교육, 문화 모든 면에서 들여다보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고 그리스도인들이 존경받기도 하고 그리스도인들이 앞서가고 이런 모습이 더 많은 그런 시대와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과연 우리는 이 고난이라는 이 주제를 어떻게 생각할까? 성경적인 주제로만 보고 과거적인 주제로만 볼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날 우리는 고난이라는 것과 멀어지고 싶은 그런 마음도 사실 있는 것이고, 예수를 열심히 믿는 것도 어려움 안 당하려고 그렇게 믿는 마음도 또 없잖아 있는 것이고, 그러면 이 고난이라는 주제는, 고통이라는 주제는 우리가 생각하지 말아야 될, 우리가 잊어도 될 그런 주제일까라는 것입니다. 근데 아니에요. 우리가 만약에 그렇게 생각한다면 사실은 어떤 모습이냐면 우리의 영적인 민감성이 많이 떨어졌다. 영적으로 많이 우리는 둔감해졌다 라는 그런 상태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영성이라는 것이 중요하고 그 영성 중에는 어떤 영성이 가장 중요하냐면 고난의 영성, 고난의 영성. 우리는 고난의 영성을 가질 때에 우리의 삶을 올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인데, 그죠? 왜 우리가 여러분 고난의 영성을 가져야 됩니까? 우리 신앙의 중심에는 십자가가 있는 거죠. 그 십자가는 고난을 상징하는 겁니다. 이 영성이 왜 필요하냐면 한번 보세요. 우리가 정말로 시대 정신에 저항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고 복음의 모습이라면 고난이 필연적으로 따라옵니다. 우리가 기독교 정신, 어떤 겁니까? 하나님 나라 정신이죠. 하나님 나라 정신으로 이 시대를 바라보게 되면 이 시대 속에 있는 그 불의한 어떤 모습들 또는 악한 모습들 그리고 모순된 모든 모습들이 보인다는 말입니다. 그런 것이 보이게 되면은 우리는 그것에 저항하는 태도를 딱 가지게 되는 것이고, 그런 태도를 가지게 되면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아주 집요하게 고난과 고통의 모습으로 다가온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대 정신에 저항한다면은 고난과 고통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고난의 영성이에요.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능력과 힘이 고난의 영성 가운데 나타난다는 말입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우리가 꼭 신앙적으로 말미암아 고통받는 것이 아니다 할지라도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제가 초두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삶이 곧 고난이다. 인생이 곧 고난이다. 그런 것을 많이 느끼거든요.
인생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힘들어하는 시간들이 훨씬 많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많고 잊어버리고 싶은 시간이 많은 겁니다. 많은 사람들 속에 우리가 섞여서 살아가지만 그 한 중심에서도 우리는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이에요. 인생이 그만큼 힘들다는 거죠. 어렵다는 거죠. 남들처럼 가지고 누리고 살고, 아니 그보다 더 갖고 살아도 여전히 불안에 떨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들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들은 나보다 더 넉넉하게 사는가? 아니에요. 여전히 그들은 떨고 두려워하고 염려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요즘 이것이 심각한데 남자나 여자나 그 우울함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 우울함이 병을 들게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로 하여금. 난 아니다라고 하지만 내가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그 모든 것이 우울함에 이미 빠져 있는 거죠. 이런 모습들이 우리 속에 얼마나 많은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모습들로 인해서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고통을 받고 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사도 베드로가 너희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근신하라, 깨어라, 이런 말씀들은 오늘 우리의 상황 속에서 어찌 보면 정말로 힘이 되는 말씀이고 우리가 반드시 붙들어야 되는 그런 말씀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고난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우리는 이 고통과 염려의 시간들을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을까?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합니다. 힘을 길러야 된다. 이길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된다. 그런 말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외적인 힘도 길러야 되고 내적인 힘도 길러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외적인 힘은 뭐가 있을까요? 몸이 건강해야 되니까 우선은 막 이렇게 몸을 키울 수 있겠죠, 그죠? 오늘날 이 건강에 대해서 얼마나들 관심이 많은지, 또 이쪽으로도 경제 쪽에서 사업이 굉장히 많이 왕성하죠. 전부 다 몸 걱정을 하면서 몸을 강하게 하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고, 또 외적인 모습 속에서 무엇이 가장 주된 관심입니까? 돈을 많이 가지는 것, 그죠? 물질을 많이 우리가 벌어두고 또 저축해 두는 것이 어떤 어려움들을 이기는 방법이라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일리가 있죠. 모두가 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되면은 다 돈이 나를 보호해 준다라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 거죠. 돈 때문에 나는 인생을 의지할 수 있다, 내 인생을 맡길 수 있다, 그런 생각도 우린 다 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여러 가지 사회적 지위를 얻으면 내가 나를 보호할 수 있는 많은 어떤 장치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지위를 자꾸 높여가는데 애를 쓰고 또 힘을 기울입니다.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 지위를 높여가라, 이렇게 우리가 권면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는 것은 뭐냐면, 그래야 너의 인생과 너의 삶을 보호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우리의 마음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을 확보해 놓거나 또는 여러 가지 좋은 환경들을 미리 마련해 두게 되면은 내가 어려움에서 보호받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사람들은 살아갑니다.
또 내적인 힘을 기른다는 것은 뭐가 있을까요? 지식도 좋은 거겠죠. 지식을 많이 우리가 쌓아놓으면은 어려움들을 풀어가는 지혜도 있고 방법론도 우리가 터득하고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 속에서 많은 지식들을 쌓아가게 됩니다. 또 인격 같은 것도 저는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물질이 있고 사회적 지위가 있어도 인격을 갖추지 못하면 굉장히 많이 흔들려요. 그러니까 인격을 우리가 훌륭하게 갖춘다면은 어려움에서 잘 이겨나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는 여러 가지 힐링의 요소들, 이런 것을 우리가 갖춰 나가는 것들이겠죠. 그 중에서 중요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것이 뭐냐면요, 그게 종교생활이에요. 종교생활. 너도 나도 이런저런 종교생활을 우리가 선택하게 되면은 불안도 염려도 떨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들을 사람들 많이 합니다. 사람들이 종교로 이렇게 찾아가는 이유들은 다 그런 것들이거든요. 염려에서 벗어나고 두려움에서 벗어나고 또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 종교로 이렇게 사람들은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런 주제로 본다면 어떤 종교가 가장 유리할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신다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기독교보다는 전 불교가 가장 유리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명상을 강조하고 참선 이런 걸 통해서 복잡한 마음을 좀 모아주면서, 그죠? 우리 마음을 좀 진정시켜주고 이런 것도 있겠죠. 또 불교는 절 자체가 이미 굉장히 우리를 평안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사계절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 속에 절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숲 속에 그 아름다운 곳에 가면 늘 절이 다 있어요. 그죠? 그 속에 가기만 하더라도 이미 막 삶이 힐링되는 것처럼 그렇게 느낍니다. 그래서 그런지 절에 가면 교회 차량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스트레스 받고 절에 가서 풀고 그런 것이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사람들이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물론 하나의 좋은 모습일 수도 있겠지만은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것으로 인해서 고난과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심각한 것은 뭐냐면 심지어 우리는 교회를 다니는 것도 그러한 종교 생활의 방편으로 다니는 사람이 의외로 많은 거예요. 교회를 나올 때 정말로 진리를 향한, 생명을 향한 이 관심을 갖고 나오기보다는 그냥 내 문제를 좀 더 해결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좀 얻고 이런 차원으로 교회를 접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러다가 교회를 나왔는데 갑자기 내가 몸이 아프다거나 어떤 일들이 안 되면은 교회는 나오고 안 맞나 보다 하고 교회를 떠나는 분이 의외로 많습니다. 새가족들을 관리하다 보면요, 안 나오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꼭 나와요. 여러분들이 나옵니다.
또는 난 교회가 나하고 맞는 것 같다 이러고 오는 분도 또 계십니다. 물론 그런 가운데서 나중에 하나님을 또 만나고 체험하는 경험은 하게 되지만, 여러분 그런 모습이라면 여전히 우리가 불안한 모습을 가지게 돼요. 교회에 와서 내가 막 열심히 기도도 하고 뜨겁게 찬양도 해도 우리는 그 불안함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위안거리를 우리는 찾아서 움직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어떤 모습을 갖느냐, 오늘의 운세 이런 거 보고 꿈 한번 사납게 꾸면 하루 종일 불안하고, 또는 로또를 매일같이 구매를 하고, 그죠? 또는 누군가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을 날마다 찾아다니는 그런 삶의 모습을 그리스도인들이 갖게 된다는 거죠. 이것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으로 다시 돌아온다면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해주냐면 하나님이 돌보신다, 이 주제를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신 차리세요. 하나님이 돌보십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오늘 말씀 6절과 7절을 보게 되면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렇죠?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오늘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하신 그 손이 나를 고난과 고통에서 구원하실 수 있다, 이 말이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손 아래에서 우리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라. 그 하나님의 다스림에 너를 맡기라 라는 말씀이에요. 이게 얼마나 귀한 놀라운 말씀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뭘 말하는 것일까? 의지한다는 것은 의존적인 연약한 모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의지한다는 것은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삶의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의지라는 말이 긍정적이고 아주 강력한 그런 능력의 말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죠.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말은 뭐냐면 내가 나를 신뢰하지 않고 내가 사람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고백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라는 그런 말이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이 가장 강력한 능력 있는 삶의 태도를 취하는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윤리적인 그런 차원 말고요. 뭐 불신을 조장하는 이런 말은 아니고 근본적인 차원에서 사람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다른 사람은 둘째치고 나 자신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자기 자신조차도 신뢰할 수 없는 사람들을 어떻게 서로가 서로를 온전히 신뢰할 수 있겠느냐? 이 관계 형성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요즘 제일 핫하고 인기 많은 드라마가 뭐가 있을까요? 요즘 드라마들이 많이 사람들이 얘기하던데 제가 그게 1순위로 나올 줄 알았습니다. 부부의 세계, 부부의 세계 얘기를 해요. 그걸 볼 시간은 없고 들어서 다 압니다. 들어서 하도 얘기를 해서 사람들이 막 부부의 세계 막. 근데 간단히 이렇게 인터넷만 찾아봐도 무슨 내용인지는 알겠어요. 극적인 연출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반전의 장치들이 있어서 막 사람들의 마음을 쏙 빼앗죠. 근데 그 드라마가 우리에게 보여준 건 뭐냐면 연약한, 지극히 연약한 우리 인간의 삶의 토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 뭐 쟁쟁한 사람들 아니에요? 사회에서 쟁쟁한 사람들이죠, 그죠? 자기 자리를 확고하게 갖고 있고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위치를 갖고 있는 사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우리의 삶의 토대가 연약한가를 보여주는데, 그것은 뭐냐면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사회, 그 토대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토대예요, 여러분. 절대 겉모습 가지고 이 사람을 신뢰하고 말고 이게 안 된다는 말입니다. 불신을 조장하는 것이 아니라 또 뭐 우리 모두가 믿지 말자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한계를 인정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한계를 인정해야 된다. 오늘 베드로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 그 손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은 뭐 마음적인, 정신적인, 심리적인 그런 게 아니고 근본적인 구원이 하나님의 그 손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 그 고백인 거죠. 우리 이걸 확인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 10절에 이것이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굳건하게 하고 또 강하게 하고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친밀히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돌보신다라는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온전함이라는 것은 여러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굳건하게 하고 강하게 하는 게 내가 노력해서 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 이 말이죠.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늘 이 일을 하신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불안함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수고를 해도 아무리 갖추어도 이 염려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게 우리입니다. 이게 우리의 한계예요. 그게 이상하지가 않아요. 원래 그래요, 여러분. 심지어는 예수님조차도 십자가 앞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잠시지만 불안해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베드로도 완전하지 못했고 바울도 온전하지 못했어요. 뭐 우리야 말할 게 있겠습니까? 모든 삶이 불안하고 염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삶을 온전하게 하고 나를 굳건하게 하는 삶의 근본과 토대는 무엇이냐? 거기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될 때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만이 내 삶을 굳건하게 해주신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만이 내 삶을 붙들어 주실 수 있다. 그 말은 달리 말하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내 삶의 토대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든 물질이든 환경이든 그 어떤 것도 나의 삶의 토대로 삼으면 안 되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는 온전함과 굳건함에 이르며 자유와 해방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연약함 속에서 고난과 고통과 두려움 속에 살아갈 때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무엇이며 어디일까? 바로 고통 속에 있는 내가 아니라 바로 나를 굳건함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라는 질문을 그때 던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그 질문들을 우리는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시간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참 이 고통과 염려에 빠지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대부분은 병원으로 가서 상담을 받습니다. 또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찾습니다. 환경들을 찾고 사람을 찾고 많은 노력들을 하게 되죠. 물론 그런 도움들도 필요하겠지만 우리는 또 경험합니다. 그러한 것은 일시적이고 임시적인 것일 뿐이다. 근본적이지 않다. 근본적인 문제는 뭐냐면 누구에게나 동일한 그런 결론인데 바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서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하나님과 무관하게 내 삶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이 시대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하나님을 알아가매 내 삶의 평안과 내 삶의 온전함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이죠. 이 사실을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10절에서 베드로가 우리에게 뭘 말해주냐면 이 하나님이라는 주제를 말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으로 우리를 들어가게 하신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거든요. 이 말이 약간 어려운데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영광이 뭐냐? 하나님의 영광은 바로 하나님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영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을 말한다. 이것은 모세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출애굽기 33장에서 모세가 율법을 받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고 난 뒤에 하나님에게 그런 말을 해요. 모세가 감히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는데 뭐라고 응답을 하시냐면 내 등을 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 얼굴은 보지 못할 것이다. 즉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했는데 그 영광이 뭐였냐면 하나님 자신이었던 거죠. 하나님을 보여주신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는 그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바로 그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놀라운 거예요. 즉 결국에는 그 하나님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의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난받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있거든요. 근데 똑같은 고백을 한 사람이 누구냐면 사도 바울입니다. 고린도 후서 4장 6절에 보게 되면은 어두운 데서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에게 비추셨다. 그 빛을 우리에게 비추셨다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뭘까요? 그 빛은 뭘까요, 여러분? 뭘 말하는 걸까? 베드로도 바울도 뭘 말하는 걸까? 이게 바로 여러분 부활의 생명입니다. 부활의 생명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궁극적인 빛이고 생명이고 영원이라는 거죠. 이게 놀라운 베드로와 바울의 고백입니다. 베드로도 바울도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활의 생명을 경험했다는 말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생명을 경험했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지만 우리 모두는 이 생명을 경험한 사람이고 이 생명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라는 겁니다. 근데 이 생명은 어떤 생명이냐면 그냥 나사로처럼 죽었다가 한번 살아나는 그런 생명이 아니라 궁극적인 생명, 영원한 생명, 정말로 내 모든 실존을 살리는 생명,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그 생명뿐만이 아니라 전인적인 구원을 이루는 지금의 내 고통과 고난과 불안 속에 하나님께서 부활의 생명을 주심으로 나를 구원하는 생명, 이러한 생명이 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하는 생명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 우리가 믿는 생명이라는 것은 죽어서 가고 죽어서 얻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 그것뿐만이 아니라 오늘의 내 삶을 비춤으로써 오늘 이 염려와 고통에서 나를 해방시키시는 그 능력의 생명이 됨을 믿어야 된다는 사실이죠. 어떻게 해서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이 이러한 생명이 될 수 있느냐? 그게 바로 여러분 십자가 사건이에요. 십자가 사건. 십자가는요, 모든 고통, 모든 고난, 모든 염려의 최상급입니다. 문법적으로 말하면 최상급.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각자가 말할 수 없는 고통들을 겪을 거예요. 각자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을 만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어떤 고통과 어떤 염려와 어떤 시련의 시간들을 보내도 절대 그것은 십자가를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모든 인간의 죄악의 가장 바닥에 있는 고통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는다면 바로 그 예수님께서 이루신 부활의 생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우리가 믿을 수 있을 때 우리는 무엇을 알게 되냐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계획하시고 그 모든 것을 끝까지 이루시고 완성하신 그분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할 때에 그 하나님이 나를 이토록 아픈, 이토록 괴로운 우울함과 괴로움과 고통에서 나를 해방시키시고 나를 온전함에, 나를 굳건함에, 나를 견고함에, 나를 강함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 그 알아가는 삶을 선택하고 이 길을 걸어가게 될 때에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활의 생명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